오빠가 랩하는 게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이제 저도 좀 뭔가 멜론이나 기타 등등 음원 사이트에 달린 댓글들을 보면서 팬분들의 피드백을 보면은 어, 이무진의 singing 랩이 너무 어, 좋다, 잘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전에부터 이제 저보고 singing 랩을 잘하신다, 뭐 눈이 오잖아에 들어간 그 읊조리는 파트도 그렇고. 근데 와, 이게 진짜 그러니까 여러분의 감성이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렇게 이해하고 판단한 거긴 한데 이게 어 그래도 볼 때마다 굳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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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걸어도 되는 딴지를 계속 걸고 싶어지면서 조금 그냥 개인적으로 못 참겠는, 조금 개인적으로 불편한 게 이제 저는 랩을 한 적이 없습니다, 여러분. 그거는 랩이 아니에요. 그거는 그냥 노트 수가 빠르게 전개되는 보컬일 뿐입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어디 가서 욕먹습니다. 제가 랩을 잘한다고 말씀하시면. 저는 랩을 안 했습니다. 만약 제가 한 그게 진짜 랩이라면, 그것도 랩으로 쳐준다면 저는 랩을 진짜 잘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건 랩이 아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. 그러니까 이론상 아니에요. 이게 멜로디, 음정, 노트가 생기는 순간 그거는 랩이 아니라서. 네, 머피에서 제 파트도 랩이 아니라 그냥 어, 노트 수가 많고 빠르게 전개되는 어, 멜로디 보컬입니다. <laughs>